알면 도움되는 부동산 상식을 알기 쉽게 설명해드리는 노블레스 부동산 중개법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나의 전재산, 전세보증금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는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보통 전세계약을 체결할 때 등기부 등본을 필수적으로 확인하고 등기부 등본상 담보물권이나 채권 등이 없으면 안심하고 계약을 진행하게 됩니다. 등기부 등본을 통해서 두 가지를 확인할 수 있는데, 첫째는 계약하고자 하는 집의 소유주를 확인할 수 있고, 둘째는 그 집을 담보로 담보물권이 설정되어 있는지 채권이 설정되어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등기부 등본을 통해서 소유주를 확인하는 방법은 등기부 등본에 있는 갑구를 보시면 됩니다. 등기부 등본은 이렇게 갑구와 을구로 나누어져 있는데, 갑구는 소유권에 관한 내용을 기록하는 곳이고 을구는 담보물권이나 채권 등을 기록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소유주 확인을 위해서는 등기부 등본의 갑구를 확인하시면 소유자가 누구인지 소유자의 인적사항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계약 당사자인 임대인이 소유주가 맞는지 갑구를 통해서 확인하신다면 정확합니다. 소유주를 확인하셨다면 이번에는 을구의 내용을 확인하셔야 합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을구는 담보물권이나 채권 등이 기재되어 있는 곳으로 계약하고자 하는 집을 담보로 임대인인 소유주가 은행에서 대출 등을 실행하였다면 그 내용이 을구에 기록되게 됩니다. 등기부 등본 을구를 보시면 이렇게 무슨 은행, 채권 최고액이라고 해서 금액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런 내용이 기록되어 있다면 소유주가 은행에서 해당 주택을 담보로 대출을 받은 것입니다. 만일 을구에 기록사항 없음이라는 문구가 있다면 안심하셔도 됩니다. 기록사항이 없다는 뜻은 그 집을 담보로 대출받은 돈이 없다는 뜻입니다. 등기부 등본상 소유주가 맞고 등기부 등본에 기록된 채권이 없다고 안심해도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물론 아파트나 빌라 등 한 집에 오직 한 세대만 거주하는 구조의 주택은 안심하셔도 되지만 다가구 주택은 확인하셔야 할 것이 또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다가구 주택 내 거주하는 다른 세대의 보증금을 확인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다가구 주택은 그 특성상 주택 하나에 여러 세대가 거주하고 있지만 소유권은 하나입니다. 즉, 한 집에 여러 세대가 거주하는데 소유권은 하나로 각 층마다 각각 임대차 계약을 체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집값보다 전세보증금 총액이 더 큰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만일 다른 층의 보증금 총액이 그 집의 시세와 비슷하거나 높으면 그 집은 일명 깡통주택으로 임대인이 제때 보증금 반환을 못하게 될 경우 경매 등 불상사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다가구 주택을 전세로 계약하실 때는 등기부등본 확인과 더불어 반드시 다른 세대 보증금 총액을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전세보증금 총액을 확인하는 방법은 계약을 진행하는 해당 공인중개사에게 관련 내용을 요청하시면 됩니다. 공인중개사법에 의하여 공인중개사는 매매나 임대차 계약 시 해당 주택의 임대 현황을 그 집을 매수하거나 임차하려는 당사자에게 확인 설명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약을 진행하는 공인중개사를 통해서 해당 주택의 선순위 임대차 현황을 알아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계약 전 공인중개사가 전세를 구하는 임차인에게 설명하는 확인설명서 양식에 임대 현황을 기록하는 란이 있는데 바로 이 부분입니다. 공인중개사가 임대인에게 임대차 현황 자료를 요청하여 임대인이 제공한 자료의 내용을 계약하고자 하는 임차인에게 확인 설명하고 그 내용을 이 부분에 기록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꼼꼼히 확인하셔서 나보다 먼저 계약한 선순위 계약자들의 보증금 총액이 얼마인지 파악하시고 그 집의 시세와 보증금 총액이 비슷하거나 높다면 계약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전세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하는 사고는 대부분 전세보증금이나 담보대출 금액이 해당 주택의 시세보다 높을 경우에 발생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만 꼼꼼히 체크하셔도 계약 만료 후 전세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하는 불상사를 상당 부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등기부 등본 확인과 다른 세대 보증금 확인까지 이상이 없음을 확인하신 후 이제 계약을 진행하면 되는데, 이때 계약금은 반드시 임대인인 소유주 계좌로 입금하실 것을 추천합니다. 현금으로 주고받는 것보다 임대인인 소유주 계좌로 입금하시면 후에 혹시 모를 다툼을 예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계약서를 작성하시고 계약금까지 임대인인 소유주 계좌로 입금하셨다고 이제 정말 안심해도 될까요? 안타깝게도 그렇지 않습니다. 나의 소중한 전 재산, 전세보증금을 지키기 위해서는 또 다른 관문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대항력입니다.
대항력 궁금하신가요? 대항력이란 한마디로 내 전세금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는 강력한 힘입니다. 대항력을 완벽히 갖추면 어떤 상황에서도 내 전세금은 안전하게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대항력을 가질 수 있을까요? 다음 시간에는 나의 전재산, 전세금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는 대항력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알면 유용한 부동산 상식, 이상 전세보증금을 안전하게 지키는 방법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노블레스 구독자 여러분, 앞으로 전세계약을 하실 일이 있으시다면 꼭 참고하셔서 안전한 계약을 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노블레스 부동산 중개법인이었습니다.